그날 밤 서연의 미소는 참 아름다웠. 하지만 그녀의 눈은 마치 선고를 기다리는 죄인처럼 불안하게 핸드폰을 향하고 있었. 이야기는 그보다 몇 시간 전, 겉보기에는 완벽했던 그 공간에서 시작된다. 우리의 십오 주년 기념일 파티. 나는 며칠 전부터 직접 고른 등심으로 스테이크를 굽고 우리가 처음 만났을 때 듣던 노래들로 플레이리스트를 채웠다. 첫 곡은 우리가 연애 시절 빗속에서 함께 들었던 그 노래였다. 그 시절의 풋풋함이 다시 살아날 것만 같았. 식탁 중앙에는 서연이 가장 좋아하는 프리지아 꽃을 놓았. 그 향기가 온 집안을 감싸는 것만으로도 행복했. 모든 것이 완벽했다. 적어도 내 눈에는. 서연은 내가 준비한 음식과 손수 쓴 편지를 보며 아이처럼 기뻐했. 어머, 당신이 이런 것도 할 줄 알아? 그녀의 웃음소리가 거실을 가득 채웠다. 하지만 그 기쁨은 오래가지 않았. 마치 정해진 연극의 일막이 끝난 것처럼 그녀의 얼굴에서 웃음기가 서서히 사라졌. 식사가 진행될수록 그녀는 눈에 띄게 안절부절 못했. 일 분에 한 번꼴로 핸드폰 화면을 켰. 누군가에게 짧은 메시지를 보내고는 황급히 뒤집어 놓기를 반복했다. 그녀의 엄지손가락이 초조하게 화면 위를 오갔. 무슨 일 있어? 내가 묻자 그녀는 화들짝 놀라며 고개를 저었다. 아니, 아무것도. 그냥 회사에서 급한 연락이 와서. 하지만 그녀의 시선은 내게 머물지 못하고 다시 핸드폰으로 향했. 가끔 자리에서 일어나 부엌이나 안방으로 사라졌는데 그럴 때마다 나는 희미하게 들려오는 그녀의 속삭이는 목소리를 애써 외면했다. 바보같이 나는 그 모든 것을 나를 위한 깜짝 이벤트 준비 과정이라고만 생각했. 오늘 같은 날 예민하게 굴지 말자. 스스로를 다독였다. 십오 년의 믿음이 만든 어리석고도 비참한 착각이었. 밤 십 시가 가까워질 무렵 평화로운 분위기를 깨는 날카로운 소리가 울렸다. 딩동. 초대 손님은 이미 모두 와 있었. 배달 음식도 시키지 않았다. 순간 거실의 모든 소음이 멎었다. 그런데 서연이 마치 기다렸다는 듯 스프링처럼 자리에서 벌떡 일어났다. 내가 나갈게. 그녀의 목소리는 어색할 정도로 밝고 다급했다.
단순한 호기심이었을까? 아니면 불길한 예감이었을까? 나는 자리에서 일어나 그녀의 뒤를 따랐. 딸 하윤이와 아들 도윤이도 아빠를 따라 졸졸 현관으로 향했다. 서연이 문을 열자 그곳에는 생전 처음 보는 남자가 서 있었. 고급스러운 로고가 밝힌 유니폼을 입은 그는 누가 봐도 프리미엄 배송업체 직원처럼 보였. 그의 번지르르한 미소는 어딘가 부자연스러웠다. 그의 손에는 순결을 상징하는 하얀 백합 다발과 값비싼 샴페인, 그리고 모든 비극의 씨앗이 될 작은 검은 벨벳 상자가 들려 있었다. 결혼기념일 축하드립니다. 특별한 분을 위한 특별한 배송입니다. 남자는 과장된 몸짓으로 웃으며 말했다. 나도 모르게 안도의 한숨을 내쉴 뻔했다. 친구 중 누군가 보낸 센스 있는 선물이겠거니 생각했다. 남자는 나를 흘끗 보더니 말했. 이야, 두 분 정말 보기 좋습니다. 서연 씨가 왜 그렇게 남편분 자랑을 했는지 알겠네요. 하지만 그 안도감은 정확히 삼 초 만에 산산조각 났. 남자는 지훈이라고 자신을 소개한 그는 꽃다발을 서연에게 건네며 그녀의 귓가에 몸을 기울였. 그리고 나지막하지만 내 귀에는 천둥처럼 울리는 목소리로 속삭였다. 서연아, 오늘 정말 아름답. 우리의 첫날밤처럼. 세상이 멈췄다. 시간이 얼어붙고 공기가 폐부에서 사라지는 기분이었다. 우리의 첫날 밤, 머릿속에서 그 단어가 망치처럼 나를 내리쳤다. 바로 등 뒤에서 그 말을 들은 나의 심장이 바닥으로 곤두박질 쳤다. 아이들의 웃음소리, 배경음악으로 흐르던 우리의 노래, 모든 것이 멀어지고 오직 그 끔찍한 속삭임만이 귓가에 남았. 그때 딸 하윤이의 맑은 목소리가 그 끔찍한 정적을 갈랐. 아빠, 저 아저씨는 왜 엄마한테 귓속말을 해요? 서연의 얼굴은 순식간에 새하얗게 질렸다. 설렘이 아닌 완벽한 범죄가 발각된 범인의 당혹감. 그녀는 어색하게 웃으며 황급히 지훈의 손에서 선물들을 빼앗듯 받아들었. 그녀의 손이 미세하게 떨리고 있었다. 그리고는 그를 문 밖으로 거의 밀어내다시피 하며 문을 닫으려 했. 감사합니다. 이제 가보세요.
하지만 그녀의 필사적인 노력에도 불구하고 나는 보았다. 문이 닫히기 직전 서연이 그 검은 벨벳 상자를 자신의 주머니 속으로 황급히 숨기는 것을. 쾅! 문이 닫혔다. 나는 아이들을 바라봤다. 두 아이는 불안한 눈으로 나와 아내를 번갈아 쳐다보고 있었다. 나는 최대한 목소리가 떨리지 않게 노력하며 말했. 얘들아, 방에 들어가서 케이크 먼저 먹고 있어. 아빠랑 엄마는 금방 갈게. 하윤이는 무언가 더 묻고 싶은 눈치였지만 묵묵히 동생의 손을 잡고 부엌으로 향했. 아이들의 발소리가 멀어지자마자 나는 서연에게 몸을 돌렸. 그녀는 등을 돌린 채 쓸데없이 현관문 잠금 장치를 만지작거리고 있었다. 마치 아무 일도 없었다는 듯이. 그녀가 먼저 변명을 늘어놓기 전에 나는 움직였다. 나는 그녀의 손목을 막아섰. 얼음장처럼 차가운 눈으로 그녀를 꿰뚫어보며 다른 손으로 그녀가 숨기려던 그 검은 벨벳 상자를 거칠게 낚아챘. 그녀가 숨을 헉 하고 들이마시는 소리가 들렸다. 찰나의 정적. 그것은 모든 것이 무너지는 소리였. 그녀는 필사적으로 부인했. 하지만 그녀가 쏟아내는 거짓말들은 너무나도 성의 없고 허술했. 누군데? 저 남자. 내가 낮게 물었다. 내 목소리가 이렇게 차가울 수 있다는 걸 처음 알았다. 몰라. 정말 모르는 사람이야. 그냥, 그냥 이상한 배달 기사였나 봐. 이상한 기사가 우리 결혼기념일은 어떻게 알고, 내 이름은 어떻게 아는데, 우리의 첫날밤처럼이라는 말은 무슨 뜻이지? 내 추궁에 서연은 갑자기 공격적으로 변했다. 그걸 나한테 물으면 어떡해? 당신 지금 나 의심하는 거야? 십오 주년 기념일에 애들 앞에서 그녀는 눈물을 글썽이며 오히려 나를 파렴치한 남편으로 몰아세웠다. 그 순간 나는 어이가 없어서 웃음이 나올 뻔했다. 이 상황에서도 그녀는 피해자가 되려 하고 있었다. 더 이상 대화는 무의미했. 분노에 차 잠시 고개를 돌린 순간 나는 거실 장식장의 유리 너머로 비친 그녀의 모습을 보고 말았다. 서연은 내가 보지 않는다고 생각했는지 미친 듯이 핸드폰 화면을 두드리고 있었다. 그녀의 엄지손가락이 얼마나 다급하게 움직이던지 나는 그 잔상까지 볼 수 있었다. 채팅창 상단에는 선명하게 지훈이라는 이름이 떠 있었다. 그리고 잠시 후 이 대화방의 모든 메시지를 삭제하시겠습니까?
라는 확인창이 떴고 그녀는 한치의 망설임도 없이 확인을 눌렀. 그녀가 방금 지워버린 것은 단순한 메시지가 아니었. 우리의 십오 년이었. 그날 밤 나는 침실로 들어갈 수 없었다. 거실 소파에 누워 뜬 눈으로 밤을 지새웠다. 지훈의 속삭임, 하얗게 질렸던 서연의 얼굴, 그리고 대화 내용을 삭제하던 그녀의 모습이 머릿속에서 끊임없이 재생되었다. 커피 테이블 위에 놓인 검은 벨벳 상자는 마치 작은 관처럼 보였다. 나는 그것을 열어볼 용기가 나지 않았다. 분노보다 더 확실한 증거가 필요했다. 감정에 휘둘려 모든 것을 망치고 싶지 않았다. 다음 날 아침, 집안은 쥐죽은 듯이 고요했다. 서연은 침실에서 나오지 않았다. 자는 척하는 것일 수도 있었다. 나는 어젯밤 그 남자가 입고 있던 유니폼의 희미한 로고를 기억해냈. 프리미엄 딜리버리 X. 나는 조용히 노트북을 켜고 그 이름을 검색했. 세련된 디자인의 홈페이지가 나타났고 고객센터 번호가 보였다. 심장이 미친 듯이 뛰기 시작했. 나는 떨리는 손으로 핸드폰을 들고 번호를 눌렀. 몇 번의 신호음 끝에 상냥한 목소리의 상담원이 전화를 받았다. 네, 고객님. 프리미엄 딜리버리 X입니다. 무엇을 도와드릴까요? 아, 네. 어젯밤 배송 관련해서 문의 좀 드리려고요. 나는 최대한 아무렇지 않은 척하며 우리 집 주소를 말했. 상담원은 잠시 무언가를 확인하는 듯했다. 고객님, 잠시만요. 죄송하지만 어제 해당 주소로 완료된 배송 기록이 전혀 없는데요. 심장이 쿵 하고 내려앉았다. 네, 그럴 리가요. 어젯밤 십 시쯤에 지훈이라는 이름의 기사님이 꽃이랑 샴페인을 배송해 주셨는데요. 지훈 말씀이신가요? 상담원의 목소리에 의아함이 묻어났다. 고객님, 저희 회사에는 지훈이라는 이름의 직원이 없습니다. 혹시 다른 업체와 착각하신 건 아닐까요? 아닙니다. 분명히 귀사 로고가 밝힌 남색 폴로셔츠를 입고 있었습니다. 내 확신에 찬 목소리에 상담원은 잠시 침묵했. 그리고는 조심스럽게 말했. 고객님, 정말 이상하네요. 다시 한번 확인했지만 어젯밤 고객님 주소로는 그 어떤 배송건도 접수되거나 출발한 적이 없습니다. 단언컨대 저희 직원은 아무도 방문하지 않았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나는 힘없이 전화를 끊었다. 모든 것이 명확해졌다. 우연이 아니었. 실수도, 장난도 아니었. 그것은 완벽하게 계획된 연극이었. 거짓말, 가짜 유니폼, 그리고 아내의 불안한 눈빛. 모든 퍼즐 조각이 제자리를 찾았. 나는 조용히 침실로 향했. 아침 햇살이 커튼 틈으로 비집고 들어와 아직 잠에 취해 있는 서연의 얼굴을 비추고 있었. 한때 세상에서 가장 사랑했던 그 얼굴이 이제는 완전히 낯선 사람의 것처럼 보였다. 나는 내 핸드폰을 들어 프리미엄 딜리버리 X의 홈페이지를 화면에 띄웠. 그리고 그것을 그녀의 머리맡 협탁 위에 조용히 내려놓았. 나는 지독할 만큼 차분한 목소리로 말했. 서연아, 일어나. 이제 그만. 네, 연극은 끝났어. 그녀가 흐느끼며 내뱉은 첫마디였다. 마치 그녀가 이 모든 비극의 피해자인 것처럼. 서연은 지난 몇 달간 내가 일에만 몰두해 자신을 돌보지 않았다고. 자신은 그저 엄마이자 아내일 뿐 한 명의 여자로 느껴지지 않았다고 토로했다. 당신은 승진하고 회식하느라 바빴지. 그 시간 동안 내가 아이들 숙제를 봐주고 아픈 아이를 밤새 간호하고 텅 빈 집을 혼자 지켰다는 건 생각 안 해봤어? 난 그냥 민준 씨 아내, 하윤이 도윤이 엄마였지. 서연이는 없었어. 그리고 그때 회사 동료인 지훈이 다가왔다고 했. 그는 자신의 이야기를 들어주었고 사소한 머리 스타일 변화까지 알아봐 주었으며 자신을 다시 여자로 느끼게 해주었다고. 나는 아무 말 없이 듣고만 있었다. 분노가 치밀어 올랐지만 그보다 더 큰 감정은 기이한 공허함이었다. 그녀의 눈물은 더 이상 슬픔의 증거가 아니었. 그것은 자신의 잘못을 희석시키기 위한 무기였. 사랑? 그녀가 말하는 사랑은 그저 자신의 공허함을 채우기 위한 이기적인 욕망에 불과했다. 이 순간 십오 년 동안 쌓아올린 모든 것이 모래성처럼 무너져 내렸. 내 앞에 있는 여자는 내가 십오 년간 사랑했던 아내가 아니었. 완전히 다른 사람이었. 그리고 마침내 그녀는 이 모든 연극의 이유를 털어놓았. 그 병적인 논리를. 그래서 당신과 지훈 씨 두 사람을 한자리에 두고 보고 싶었어. 그녀는 눈물로 젖은 얼굴로 나를 올려다보며 말했다. 내 마음이 진짜 어디로 향하는지. 당신과 그 사람을 나란히 두고 보면 확실해질 것 같았단 말이야.
역겨웠다. 심장이 차갑게 식는 기분이었. 우리 집, 우리 아이들이 있는 이 공간을 자신의 감정을 시험하는 실험실로 만들었다는 사실에 온몸에 피가 거꾸로 솟았. 하지만 그녀의 광기는 여기서 멈추지 않았. 그리고 당신이 다른 남자가 날 좋아한다는 걸 보면 혹시라도 질투해서 날 다시 붙잡아주지 않을까. 우리 관계가 예전처럼 다시 뜨거워질 수 있지 않을까. 그런 바보 같은 기대를 했어. 정말이야. 민준 씨, 난 우리 관계를 되돌리고 싶었을 뿐이야. 그 순간 나는 깨달았. 내 안에서 무언가 영원히 죽어버렸다는 것을. 사랑, 신뢰, 그리고 십오 년의 세월, 모든 것이 그녀의 이기적인 말 한마디에 재가 되어 사라졌. 나는 더 이상 소리치고 싶지도 않았. 그럴 가치조차 없었. 나는 아주 조용히, 그러나 얼음보다 차가운 목소리로 말했. 서연아, 누구를 사랑하는지 알기 위해 시험이 필요했다면 답은 이미 나온 거네. 내 말에 그녀의 눈이 커졌. 그녀는 무언가 변명하려 했지만 내가 먼저 말을 이었다. 이 결혼은 더 이상 지킬 가치가 없어졌어. 가치? 우리가 함께한 십오 년이 가치가 없어? 아이들은? 우리 가족은 어떡하고? 가족? 나는 헛웃음을 터뜨렸. 아이들이 보는 앞에서 다른 남자를 끌어들여 당신의 감정 노름에 장단 맞추게 한 순간 당신이 먼저 그 가치를 내던진 거야. 서연아. 나는 그 말을 끝으로 자리에서 일어났. 그리고 망설임 없이 침실 옷장으로 걸어가 가장 큰 여행 가방을 꺼냈. 지퍼를 열자 서연이 경악하며 내게 달려왔다. 민준 씨, 지금 뭐 하는 거야? 제발 이러지 마. 내가 다 잘못했어. 그 사람이랑 당장 끝낼게. 제발. 한 번만. 한 번만 용서해줘. 그녀는 내 팔을 붙잡고 울부짖으며 매달렸다. 하지만 그녀의 눈물과 애원은 더 이상 내 마음에 아무런 파문도 일으키지 못했. 나는 기계적으로 내 옷과 아이들의 옷, 그리고 꼭 필요한 물건들을 가방에 담기 시작했. 하윤이가 좋아하는 토끼 인형, 도윤이가 잘 때마다 껴안는 낡은 담요, 손에 잡히는 모든 물건들이 우리의 행복했던 과거를 찌르는 파편 같았. 서연은 내가 옷을 넣으면 다시 꺼내고 내가 가방을 닫으려 하면 필사적으로 막아섰다. 그녀의 울음소리는 그저 의미 없는 소음처럼 들릴 뿐이었. 모든 것이 끝났다는 차분한 확신만이 내 머리를 지배했. 짐을 다 싼 후 나는 아이들 방으로 향했. 아직 잠에 취해 칭얼거리는 아이들을 조심스럽게 깨웠. 하윤아, 도윤아, 일어나. 아빠랑 잠시 할머니 댁에 가자. 아이들은 영문도 모른 채 졸린 눈을 비비며 내 손을 잡았. 하윤이가 작은 목소리로 물었. 엄마는 같이 안 가요? 심장이 찢어지는 것 같았다. 나는 애써 웃으며 말했. 응. 엄마는 여기 좀 더 있어야 해. 나는 한 손에는 가방을 들고 다른 손으로는 두 아이의 손을 꼭 잡았. 거실에서는 서연이 바닥에 주저앉아 절규하고 있었다. 안 돼. 가지마. 여보. 제발. 나는 단 한 번도 뒤돌아보지 않았. 현관문을 열고 아이들과 함께 밖으로 나섰. 등 뒤에서 문이 철컥하고 닫히는 소리가 들렸. 그것은 나의 십오 년 결혼 생활에 마침표를 찍는 소리였다. 아니나 다를까. 서연의 전쟁은 내가 예상했던 것보다 훨씬 교묘하고 집요했다. 그녀는 나를 예민하고 의부증에 시달리는 남편으로 포장하기 시작했다. 얼마 지나지 않아 나는 주변 사람들로부터 걱정 어린 전화를 받기 시작했다. 나의 어머니조차 내게 전화를 걸어 지연이가 그럴 애가 아닌데 네가 너무 예민하게 구는 건 아니니? 그냥 배달 기사의 짓궂은 장난이었다는데 그걸로 가정을 깨는 건 너무하다 라고 말씀하셨. 서연이 퍼뜨린 거짓말의 그물은 내 가장 가까운 사람들까지 올가매고 있었다. 나는 지친 목소리로 아니라고, 그것은 계획된 연극이었다고 몇 번이고 해명해야만 했. 그러던 어느 날 나는 우연을 가장한 필연처럼 그 남자 지훈과 마주쳤다. 답답한 마음에 친구와 동네 호프집에 들렀는데 당구대 쪽에서 익숙한 얼굴이 보였다. 내 가정을 송두리째 흔들어 놓은 바로 그 남자였다. 친구가 먼저 그를 알아보고 주먹을 쥐었. 저 자식 아니야? 가서 한 대 칠까? 나는 친구를 말렸다. 아니, 감정적으로 해결할 일 아니야. 분노로 해결될 일이었다면 진작에 끝났을 것이다. 이건 증거가 필요한 싸움이었다. 나는 조용히 핸드폰 녹음 버튼을 눌렀. 그리고 그에게 다가갔. 잠깐 얘기 좀 합시다. 지훈 씨. 그는 순간 당황했지만 이내 술기운을 빌려 객기를 부렸. 무슨 할 말이 있는데요.
우리는 시끄러운 음악 소리를 피해 가게 구석으로 자리를 옮겼. 나는 단도직입적으로 물었다. 진실. 그게 궁금해서. 당신? 서연이가 부른 거 맞지? 지훈은 잠시 멈칫하더니 피식 웃으며 인정했. 맞아요. 서연 씨가 불렀어요. 근데 뭐 어쩌라고요. 형님이랑 거의 끝난 사이라고. 사실상 별거 중이라고 했어요. 자기는 더 이상 챙기지도 않는다고. 별거? 합의된 적도 없는 별거라니. 그녀가 자신의 외도를 정당화하기 위해 나를 어떻게 묘사했는지 알 것 같아 헛웃음이 나왔. 나는 마지막 확인을 위해 물었. 그래서 당신이 온 건 서연이가 나한테 이혼하자고 말할 용기가 필요해서였다는 게 사실인가? 그는 잠시 망설이더니 결국 모든 것을 털어놓았다. 네, 그날 형님이랑 대화하고 끝내려고 했대요. 내가 옆에 있으면 마음이 더 굳어질 거라고. 고마웠다. 그의 멍청한 솔직함 덕분에 나는 가장 확실한 증거를 손에 쥐게 되었다. 이 전쟁의 클라이맥스는 며칠 뒤에 찾아왔. 바로 내 아이들의 입을 통해서였. 그날은 아이들이 엄마를 만나는 날이었. 나는 아이들을 서연이 새로 얻은 오피스텔에 데려다 주었다. 그리고 몇 시간 뒤 나는 여동생으로부터 다급한 전화를 받았다. 아이들이 울면서 데리러 와달라고 했다는 것이다. 내가 아이들을 데리러 갔을 때 두 아이의 얼굴은 굳어 있었다. 집에 돌아와 한참이 지난 후에야 딸 하윤이가 그날 있었던 일을 털어놓았. 서연은 아이들을 앉혀놓고 아빠를 비난하기 시작했다고 한다. 아빠가 너무 예민하고 엄마를 힘들게 했으며 자신은 그저 좋은 친구를 만났을 뿐이라고. 그때 열네 살짜리 내 딸이 엄마에게 이렇게 말했다고 한다. 엄마, 그만해. 엄마가 말하는 좋은 친구가 그 아저씨잖아. 기념일 파티에 온 그 사람. 내가 바보인 줄 알아? 엄마가 다른 사람들한테 아빠가 과민 반응한 거라고 했다며. 근데 엄마, 내가 눈이 멀었어? 난 다 들었어. 그 아저씨가 엄마한테 뭐라고 속삭였는지 똑똑히 들었단 말이야. 서연은 딸의 말에 아무 대답도 하지 못했다고 한다. 그러자 옆에 있던 아들 도윤이가 조용히 일어서서 자기 가방을 챙기며 말했다고. 나 아빠한테 갈래.
결국 아이들은 직접 내 여동생에게 전화해 데리러 와달라고 했던 것이다. 그 이야기를 하는 하윤이의 얼굴은 나이답지 않게 단호했다. 나는 아무 말 없이 딸을 안았. 그날 밤 잠든 내 옆으로 와서 하윤이가 조용히 속삭였. 아빠, 걱정 마. 우리 이제 괜찮아. 우리는 아빠 믿어. 그 작은 속삭임에 나는 무너져 내리는 마음을 겨우 붙잡을 수 있었. 아이들의 믿음. 그것이 이 지옥 같은 전쟁에서 내가 승리할 수 있는 유일한 이유였. 그 후로 팔 개월간의 지루한 법적 다툼이 이어졌. 서연은 마지막까지 자신은 피해자라고 주장하며 동정심에 호소했지만 내 핸드폰에 저장된 지훈의 목소리는 모든 것을 뒤집는 결정적 증거가 되었다. 그녀가 얼마나 치밀하게 거짓말을 해왔는지, 그들의 계획이 얼마나 악의적이었는지 녹음된 파일은 모든 것을 명백히 증명했다. 결국 법원은 내 손을 들어주었. 아이들의 양육권은 온전히 내게로 왔다. 법적인 절차가 끝났다고 해서 모든 상처가 아문 것은 아니었다. 나는 아이들과 함께 심리 상담을 받기 시작했다. 눈에 보이지 않는 상처를 돌보는 일은 그 집을 나오는 것보다 더 큰 용기가 필요한 일이었다. 우리는 서로를 보듬고 솔직한 감정을 나누며 서툴지만 조금씩 앞으로 나아갔다. 그러던 어느 날 변호사에게서 연락이 왔다. 재산 분할의 마지막 절차로 서연이 보낸 개인 물품들을 정리하던 중이었. 변호사는 내게 작은 상자 하나를 건넸. 그날 이후로 까맣게 잊고 있던 바로 그 검은 벨벳 상자였. 한동안 그 상자를 열어볼 생각조차 하지 못했는데 이렇게 다시 마주하게 될 줄이야. 나는 마른 침을 삼키며 조심스럽게 상자를 열었. 그 안에는 보석이 아닌 낯선 호텔의 카드키 하나가 들어있었다. 그리고 그 밑에는 지훈의 필체로 보이는 작은 메모지가 있었다. 우리의 기념일을 위해 여기서 기다릴게. 사랑을 담아. 지훈이. 순간 실소가 터져나왔다. 그들의 계획은 우리 집에서 끝나는 것이 아니었. 그 추악한 연극은 그날 밤 호텔에서 이어질 예정이었던 것이다. 마지막 남았던 한 조각의 연민마저 사라지는 순간이었다. 그들의 배신이 얼마나 깊고 완전했는지 나는 비로소 모든 것을 깨달았다. 나중에 들은 바로는 서연과 지훈은 그 일이 있고 얼마 지나지 않아 헤어졌다고 한다. 지훈이라는 남자는 상황이 복잡해지는 게 싫다며 관계를 정리했다고. 결국 그들의 위대한 사랑은 현실의 무게를 이기지 못하고 허무하게 끝난 것이다. 한 가정을 파괴하고 아이들에게 씻을 수 없는 상처를 남긴 대가치고는 참으로 보잘것없는 결말이었다. 시간은 흘러 모든 것이 과거가 되었다. 나는 더 이상 그녀의 소식을 궁금해하지 않는다. 지난 주말 나는 아이들과 함께 별이 쏟아지는 강가로 캠핑을 갔다. 타닥타닥 타오르는 모닥불 앞에서 우리는 마시멜로를 구우며 시시콜콜한 농담을 나눴다. 아이들의 얼굴에는 그늘 하나 없는 진짜 웃음꽃이 피어 있었다. 그 웃음소리를 들으며 밤하늘을 올려다보았다. 내 결혼 생활은 끝났다. 하지만 아빠로서의 내 삶은 이제부터가 진짜 시작이다. 그리고 이번에는 거짓이 아닌 진실과 상처가 아닌 사랑과 가짜가 아닌 진짜 웃음으로 단단한 집을 지을 것이다.